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오늘은 이 신분질서 붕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원래 그 조선 전기에도 그 어? 공명첩이나 그 면천 이런 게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닌데, 임진왜란 때 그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해 가지고 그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공명첩이 남발됐죠. 그런데 가만히 해보니까 이게 돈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공명첩은 그걸 한다 해서 공명첩으로 벼슬을 준다 해서 봉급을 주는 것도 아니고 뭐 하기 때문에 말하자면은 돈을 갚지 않아도 되는 국채, 이렇게 <laughs> 이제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선 후기에 와서 임진왜란 때보다 더 많은 공명첩을 남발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말하자면 옛날에는 양반이 되려면 문과를 급제해서 양반이 됐는데, 이번에는 말하자면 뒷문이 열린 거예요. 양반으로 들어가는 뒷, 뭐 뒷문이 열린 게 아니고 뒤쪽 담벼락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거죠. 엄청나게 많은 공명첩을 남발을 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반의 권위가 완전히 추락해 버려요. 거기에다가 이제 공명첩을 사서 양반이 된 사람들이, 예, 몰락 양반의 족보를 사서 이제 또 신분 세탁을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임진왜란으로 그 공명첩이 시작된 것은 아니지만은 임진왜란을 통해서 공명첩의 맛이 어떤 건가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인식을 하게 된 거예요. 이 엄청나게 버거운 전쟁에서 공명첩을 남발해서 말하자면은 벼슬을 팔아서 나라를 구한 셈이 된 거죠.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해보니까 이게 참 좋아. 이게 뭐 돈도 안 들고 그냥 엄청나게 뭐 쉽게 돈을 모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달콤함에 매력돼 가지고 폐하시에도 계속하게 돼요. 그래서 뭔가 핑계거리만 있으면은 습관적으로 매관매직을 하는 거예요. 조선 후기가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신분, 신분 질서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선조실록 이십오 년 천오백구십이 년 십일월 이일에는 이때 적군을 죽이거나 곡식을 납부한 자 또는 미세한 공이라도 세운 자들은 모두 벼슬 임명장이나 면천첩, 면역첩 같은 첩으로 상을 주었다. 면천첩은 이제 천민을 면해주는 첩이고, 이 면역첩은 뭐냐면은 뭐 저기 역졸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그 국가의 자벽을 하, 해야 되는 의무를 가진 사람들을 그 역을 면제해주는 이제 그런 첩을 말하는 거예요.
병사를 모집하는 관리나 군량을 모집하는 관리 또한 역시 이와 같이 첩으로 상을 주었는데, 이름을 적을 자리를 비워두었다가 응모하는 자가 있으면 임시로 이름을 적어 넣었다. 왕명을 받들어 첩을 주는 자들이 대부분 불순한 무리들이었기 때문에 주고받을 때 정해진 올바른 법도를 잘 몰랐고, 조정에서 격을 높여 포상하는 의전이 간사한 자들의 개인적인 은혜를 갚는 미끼가 되고 말았다. 심한 경우는 그것을 개인적 이익으로 삼았기 때문에 국가에는 조그만 보탬도 되지 못하고 무식하고 천한 촌부들이 모두 벼슬만 가지게 되었다. 이게 말하자면 이제 공명첩을 남발도 했지만은 그걸 하는 체계 자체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냥 체계 없이 무조건 태고 공명첩 주고 돈 받고 이러는 상황이 됐다, 이런 얘기죠. 공명첩은 영직이에요. 영직은 직무도 없고 녹봉도 없어요. 그냥 이름만 벼슬이에요. 그냥 전쟁의 이 급박한 상황에서는 불가피한 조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민간인이 가진 그 곡식을 걷어 가지고 전쟁을 치르는 이제 그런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해보니까 이게 재밌는 게 아무 뭐 종이 한 장 주고 그냥 그만큼 어? 저 재화를 걷어들이니까 말하자면 갚을 필요가 없는 국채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국채를 빌리면은 갚아야 되잖아요. 나라에서 빚을 빌렸으면 갚아야 되는데 이거는 안 갚아도 돼. 얼마나 좋아요. 영직을 받게 되는데 영직이지만 어엿한 양반이에요. 가설 당상관이에요. 당상관. 당상관이란 건 굉장히 높은 벼슬이죠. 같은 관료 중에서도 당상관은 그 임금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아주 높은 벼슬을 말하는 거예요. 가설 당상관이 되는 거예요. 숙종실록 십육 년 천육백구십 년 십일월 십일에 보면은 공명첩 이만 장을 만들어 팔도에 나누어 보내서 팔도로 하였다. 근데 그 당시 전라도 전체 관원이 약 이백 명이거든요. 근데 이만 장이면은 팔도에 이만 장이면은 한 도에 이천 장도 넘잖아요. 그러면 전라도 전체 관원이 이백 명인데 그것에 열 배도 넘는 공명첩을 갖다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그 공명첩이 나돌았겠어요. 이렇게 공명첩이 남발됐는데 대체로 이제 그 핑계가 뭐냐면은 흉년이 들어서 빈민을 구휼하기 위해서 식량이 필요한데 식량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곡식을 그 납속을 받아서 그걸로 빈민을 구휼한다. 그리고 이제 공명첩을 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이제 엄청난 문제가 있는 거죠.
대체로 노직, 나이 많은 사람한테 준다 이거죠. 대개 주는 법이 뭐냐면은 나이가 칠십이 넘으면은 삼품을 주고 팔십이 넘으면 이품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놓고 그냥 노직으로 벼슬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정직으로 줘요. 정직은 죽은 사람한테, 뭐 죽은 사람한테 주나 산 사람 주나 어차피 뭐 봉급 안 주기는 <laughs> 마찬가지인데, 죽은 사람한테 벼슬을 줌으로 해서 그 자식들이 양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설, 가설은 산 사람한테 실제 직무가 없이 그냥 벼슬만 주는 걸 가설이라 그래요. 근데 이게 녹봉은 없지만 양반으로 들어가는 뒷문인데, 이게 사실 뒷문이 아니고 뒷담이 허물어져 버린 거예요. 엄청나게 그 숫자가 실제 실직보다 뭐 수십 배 많게 수백 배까지도 막 늘어나 버리니까. 경종실록 삼 년 천칠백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일에는 얼마 전에 은곤수나 전태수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 곤수라는 거는 병마절도사를 말하는 거고, 태수는 지방수령을 말해요. 그러니까 은곤수 전태수란 말은 도, 은을 주고 병마절도사가 된 사람, 돈을 주고 고을수령이 된 사람을 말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공명첩을 파는 법은 바로 벼슬을 파는 법과 같기 때문에 뗄나무 장수나 가마꾼까지도 머리에 금목관자를 달고 다니는 자가 많아 보기에 해괴합니다. 그런데 이 금목관자라는 게 뭐냐면은 이 저 망건, 망건을 쓰면은 여기 이제 망건에 여기다가 이렇게 그 장식을 하죠. 동그랗게 단추 같은 거 달아서 여기에 단, 여기를 이제 관자놀이에 단추 같은 걸 달린 그걸 관자라 그러는데, 관자가 금이나 옥으로 만든 관자는 당상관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주고 가설 당상관이 됐으니까 당상관 표시를 했죠. 실제 당상관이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가마꾼이야. 그러니까 당상관 표시를 한 사람이 가마를 메고 가니까 얼마나 웃기는 거예요, 이게. 참 해괴하기 그지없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신분 질서가 무너지게 되는데, 영직이 남발되면서 양반이 폭증해요. 그리고 이제 면천이 남발되면서 노비가 엄청나게 줄어들죠. 그리고 이제 신해 통공이라 해가지고 정조 때 가면은 천칠백구십일 년에 장사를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하는 그 신해 통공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중산층이 급증을 하게 되죠.
그 양반은 이제 완전히 사교클럽이 돼버리고, 그런데 이제 아직도 그 양반 중에 그 서로 잔반들, 잔반들 중에는 그 양반 체면을 차리다가 재산을 탕진하고 몰락한 사람이 많아요. 원래 양반은 돈 버는 일을 안 한다, 이런 걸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양반이 사교클럽으로 변질이 됐기 때문에 이 체면을 엄청나게 중요시 생각해요. 이 체면을 잃으면 사교클럽에서 탈락되는 거야. 그래서 체면 차리다가, 양반 체면 차리다가 재산을 탕진하고 몰락해버리는 원래 양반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고종실록 일 년 천팔백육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에는 선정관에 천거된 김종협은 일찍이 부장으로 천거되었던 사람입니다. 지역 명문 후손이라고 족보를 위조해 천거 순서를 뛰어넘은 재상을 그대로 둘 수 없습니다. 그런데 족보를 위조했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매보, 즉 남의 족보를 사서 자기 족보로 위조를 했다, 이런 얘기예요. 명을 내리시어 추천자 명단에서 삭제하시고 형조로 넘겨 법대로 처벌하시기 바랍니다. 매보라는 게 이제 등장을 해요. 이게 이제 족보를 샀다, 이런 얘기죠. 천민이 노력해서 이제 부를 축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돈이 많으니까 그 돈으로 공명첩을 사서 당상관이 됐죠. 가설당상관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양반이야. 양반인데 족보가 없으면은 사람들이 양반으로 인정을 안 해줘요. 뼈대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매보, 남의 족보를 사서 뼈대 있는 양반 행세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족보를 사가지고 이걸 갖고 관직에 진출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범죄 행위로 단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공명첩만 가지고는 관직에 진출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족보가 증명돼야, 그 계통이 증명이 돼야 양반이라고 인정해서 관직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 매보로 남의 족보를 사서 관직에 나오니까 그걸 나라에서 단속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이 족보를 사가지고 종중에 편입을 해야 돼. 종중에 편입 못하면 이 매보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종중에서는 이 족보를 사서 자기 종중에 들어오는 걸 인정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대종중이 그걸 관리를 하는 거예요.
신분질서 붕괴가 어떻게 일어나느냐를 한번 보면은, 공명첩이나 면천첩이 남발되면서 양반이 급증을 해요. 그리고 신해통공으로 그 중산층이 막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신해통공 천칠백구십일 년 그 이후로 이제 장사를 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져 가지고 중산층이 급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장사도 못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 생계를 이제 굶어 죽게 된 몰락 양반, 이 몰락 양반들이 족보를 팔아서 이제 목숨을 건지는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양반의 권위가 거래 대상으로 추락해 버린 거죠. 그러니까 양반이라는 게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돼 버리는 거죠. 오늘은 그 신분질서의 붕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신분질서 붕괴는 사실은 그 사, 에, 산업, 직업의 변천하고 밀접한 상관이 있습니다. 신분질서 붕괴는 그 직업의 그 중요도, 직업의 우선순위와 밀접한 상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상업이 발달함으로 인해서 신분질서 붕괴가 폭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음번에는 그 말업의 굴기라는 제목으로, 말업이라는 게 그 가장 말단인 상업, 상업이 일어서게 되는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조선은 사농공상으로 직업의 서열이 매겨져 있었어요. 그런데 사농공상 중에 맨 마지막에 상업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말업이라 그랬어요. 그 할 수 없는 천민들이 하는 직업이다 이런 얘기였는데, 그 상업이 번창함으로 해서 중산층이 확대돼 버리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